아, 유튜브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윤서야입니다. 유튜브 선생님들. 네, 그 마지막 방송이냐고 이제 많이들 이제 하시는데요. 제가 그 티저 영상을 보시고 이제 접냐는 이야기를 이제 많이 들었어요. 굉장히 그런 연락이 많이 왔는데, 3전을 이제 접는 다기보다는 9월부터 제가 이제 고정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4시즌은 이제 대부분 방송 없이 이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좀 약간 살짝 조금 이제 쉬어가려고 합니다. 농사도 짓고 좀 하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제 제갈량을 뽑으려고 합니다. 제갈량을 뽑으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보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카드가 이렇거든요. 일단은 저는 지금 옥벽은 그 1+1 되는 거 한 판 1+1 되는 거 6개 있잖아요. 그거 한 판 다 하긴 했고요. 원래 이제 그거는 기본이니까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약간 최대한 맞춰보려고 합니다. 이제 큰 과금은 저도 이제 원래 그렇게 큰 과금을 하는 스타일이기보다는 오랜 기간 게임을 하는 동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쌓아가면서 하는 타입이기도 하고 돈이 없습니다. 기가 막혀. 한 요 정도도 저한테는 사실은 상당히 큰 용기를 내서 과금한 거기 때문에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선생님들, 제가 <laughs> 지금 게임에 지금 이만큼 썼다는 거 생각하면 밤에 잠이 잘 안 와요. 네, 제가 치킨 좀 살짝 덜 먹고 이제 아껴가지고 게임 과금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약간 이제 그렇죠. 저 이제 300이에요. 300 썼어요, 이 게임에. 와, 진짜. <laughs> 내가 모바일 게임에 300을 써? 원스토어에서 신용카드. 그럼 계속해야죠. 돈 아까워서라서. 그래서 하는 겁니다, 선생님. 진짜 광고도 끝났는데 왜 하겠습니까? 300 쓴 거 아까워서 한 거예요. 웃지 마세요, 선생님들. 웃지 마세요. 어쨌든 본격적으로 뽑기 전에 지금 덱을 좀 약간 보려고 하는데, 시즌 4에는 어떻게 가야 될지 약간 저도 고민이 크거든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게 제갈량, 허전, 장춘하, 자자, 강유, 주태, 관우, 초선, 장각 이렇게 뽑아야 돼. 아, 혈아. 근데 장각이 지금 돼? 육손도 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거든? 이렇게 뽑아야 되거든? 100 더 쓰라고요? 어지럽네요. 혹시 삼국지 전략판 과금팀에서 나오셨 분들 조용히 하세요. 네. 요렇게 뽑아야 되는데 요렇게 다 한 장씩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올까가. 이제 뽑아야지. 아, 과금런데 이제 뽑으면 돼. 뭔 소리야. 이제 뽑으면 이제 바로 이제 사건 전법 그냥 뽑아가지고 해결하는 거지. 호구마인데 좋다고요? 기가 막혀.
드디어 제 돈 씁니다. 선생님들, 때가 됐습니다. 주창? 주창 맞고 싶냐? 일단 명장으로 만옥벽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야!
이 사모창이 언젠간 전장을 휩쓸 것이다.
정보! 정보 잠시만! 느낌 나쁘지 않은데? 아, 잠시만, 잠시만, 선생님들. 아, 잠시만. 됐어. 예, 잃을 뻔했다. 잃을 뻔했다. 와, 나 할 거 있어, 사실은. 이거 참 하려고 했다, 나. 이거를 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선생님들에게 숨겨진 뽑기 비결 알려드립니다. 이게 숨겨진 뽑기 비결이에요. 숨은 뽑기. 어떻게 생각해? 느낌 왔지? 이거야. 이걸 믿내라니. 이거라니까? 잘 봐. 첫 번째, 5뽑 3번 돌려서 안 나오면 1뽑을 한다. 두 번째, 다시 5뽑 3번. 역시 날 믿는 건 흐스 선생님밖에 없어.
그게 됐으면 송건희.
아, 뭐야, 날 믿는 거 아니었어? 응, 아니야. 잘 봐. 3번이 5뽑 중 황장 뜨면 다시 1뽑하고 다시 5뽑. 1뽑에 황장 나오면 다시 1뽑 후 5뽑.
리나노야 님
잘 안 든다? 좀 쉰다. 접속을 바꾼다. 오케이. 이거지. 봐봐, 들었지? 지금 영자들 긴급 소집돼서 이 방송 후에 나온 내용들 확인도 수적하다. 이거라니까? 이거 내가 공개되는 순간 여러분들 레전드. 이 비결을 푼다고 레전드. 이거 제가 오늘 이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지 대법 잘 되는 비급. 대법 비급. 어쨌든
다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짜잔! 어때? 미모와 문을 겸비한 바로 나. 용맹함 그 자체.
빙봉대님
어때? 나 닮았어? 간다. 지금이야!
어깨의 별도 개 하나보다 박지 않.
미쳤다. 나 장갑 필요한데.
장각은 있는데 너 장보랑 장량 없잖아. 사성 다 갈아서 키키키으.
아, 맞다. 장보랑 장량이 내가 방금 갈아. 아, 맞다. 아, 왜 갈았지?
아, 잠시만. 야, 장보랑 장량 이제 안 나오냐? 나오겠지? 아, 잠시만, 큰일 났다. 나오겠지? 장보, 장량? 아, 금방 나오지? 아, 나오지? 깜짝 놀랐어! 오, 장강 나올 줄 몰랐지! 그거 몰랐지! 기가 막혀. 일단 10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아, 잠시만! 야, 잠시만! 이거 잘못됐어! 잠시만! 이거 아니야! 잠시만! 야, 이거 한 장!
전쟁터에서 죽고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늘 아이처럼 죽음을 두려워할까?
아, 화나네. 한 장만 더 하라. 아, 한 장만 더 하라면 또 정봉이잖아! 한 장만 더 해봐? 이게 맞는 거냐? 아, 혈아.
위대한 친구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기가 막혀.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접겠습니다. 삼국지 전략판. 네, 접을게요. 순식간에 8,000금화가 날아가는 걸 보았습니다. 진짜 이건 아니다 진짜. 어쨌든 지금이야!
실주 안에 서량의 철개 두려워하라.
그렇지. 마등이는 마등까지 나 첫 판에 황장? 나쁘지 않지. 아, 잠시만. 그냥 뽑으면 안 돼. 그냥 뽑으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윤서야. 그냥 뽑으면 안 돼. 비급 켰어. 5뽑 3번 돌리려고? 안 나왔는데? 그러면 잠시만. 그러면 나온 거야 방금? 이게 나온 거야? 한 번 더 5뽑을 하라고? 그러고 1뽑을 해. 그러고 5뽑 3번을 하고.
값을 심오하기 그지없.
되는데? 야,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잠시만! 야, 전화 나왔어! 야, 이거 되는데? 이거 잠시만! 야, 이거 맞다! 이게 맞다! 이거다! 이거다! 야, 이거 되는데? 이 B급 맞는 거 같은데? 5뽑 중에 황장 뜨면? 다시 1뽑하고 그 다음에 5뽑.
5뽑 3번? 너 안 나왔어. 그러면 1뽑 하고? 다시 5뽑.
죽음은 두렵지 않다만 단 하나 두려운 것이 있다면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이다.
오!
암호창이 언젠가 전장을 휩쓸 것이다.
<laughs> 잠시만. 원래 나올 거라고? 다시 1뽑? 그 다음에 5뽑 3번. 둘.
나 금마초의 이름을 들어보지 못했나?
<laughs> 아니, 오! 아니, 이거 잘 나오는데?
공포의 이 방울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잠시만. 그동안 삼국지 전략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조용 안 해. <laughs> 진짜. 아니, 이거 된다니까, 얘들아? 좀 이상한 거긴 한데, 이거 나온다고. 아니, 괜찮지 않아? 이건 거 같은데? 그냥 뽑아도 나온다고요? 다 덤벼. 시즌 명장으로 갈까, 명장으로 갈까? 마지막 한 판. 혹시 몰라, 여기서 제갈량 나올지. 아, 제갈량인가 강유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명장으로 가면 제갈량, 시즌 명장으로 가면 강유 나오는데 둘 중 하나 무조건 나오거든? 보자. 내가 필요한 게 뭐지, 선생님들? 아니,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거든, 코스트가. 여러분들. 제가 덱이 이렇거든요? 간다. 마지막 제갈량이다. 뭘 수고수고야 벌써부터. 근데 내가 호저를 뽑아야 되거든? 호저가 없어. 그 맨발에 혈전해야 돼. 호저가 어디서 나오지? 여기서 나오네. 아, 맨몸의 혈전. 태엽이 열려야 돼. 아, 다시 봐. 아무거나 해도 되네, 그러면. 잠시만. 제갈량으로 갈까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걸로 갈게요. 나 관우도 나와야 되거든? 관우, 제갈량 여기서 나온다고? 강유가 안 나오는데? 어딨지? 제갈량 나와? 부채 살짝 보여? 잘 봐. 강유 안 나와. 강유 모집했어. 진짜 안 나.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동. 가자! 지금이야! 아.